요한계시록 3장 7절부터 13절 말씀으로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믿음으로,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소아시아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 여섯 번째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서바나 교회와 더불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예수님에게 책망을 듣지 않고 칭찬만 들었던 두 교회 중에 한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는 사데에서 남쪽으로 40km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델비아는 두 개의 골짜기 사이에 있는 넓은 언덕 위에 세워진 도시이며 교통의 요지이며 동부 고원 지대로 들어가는 관문의 역할을 하는 도시입니다. 작은 아테네라고 불릴 만큼 문화의 꽃을 피웠던 곳이며 포도 생산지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빌라델피아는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곳이었습니다. 헬라 혼합 종교가 득세하였고 여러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회당이 번창하였고 유대인들은 정치와 경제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들이 당하는 시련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토록 빌라델피아는 영적으로 혼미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려다 보니 성도들에게는 많이 혼란스럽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반드시 신앙 환경이 좋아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빌라델피아 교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옆 동네인 사데교회와 아주 대비되는 환경을 가졌습니다. 사데교회가 부족한 것 없이 풍요로웠으며 모두가 부러워할 전통을 지닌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거기에다가 별다른 핍박생활 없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이 갖추어진 완벽한 교회였습니다. 그에 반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재정적으로 빈곤하였고 소아시아 교회 중 가장 역사가 짧은 교회였고 사단의 회당이라고 칭할 정도의 유대인들에게 큰 핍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그 교회에 열린 문을 두었고 그 교회가 비록 그 힘이 미약하지만 승리하는 교회였으며 끝까지 승리하여 마침내 성전의 기둥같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칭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빌라델피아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예수님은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 먼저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거룩하고 진실하신 분, 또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묘사합니다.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는 다윗의 열쇠가 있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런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지니셨다는 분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절대 권위와 통치권을 상징하는 표현이며 구원의 보증과 심판의 무서움을 동시에 말하고 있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문을 여시면 그 어느 누구도 닫을 사람이 없어서 그 열린 축복의 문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든 복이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흘러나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작정하고 문을 닫으시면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닫으시는 문을 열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구하고 아무리 원해도, 우리가 아무리 그 문을 열려고 해도 절대로 닫힌 문은 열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복의 근원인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예수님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이 시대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교회들과 성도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삶의 지침이며 꼭 들어야 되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를 와 우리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작은 능력이지만 믿음을 가지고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느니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믿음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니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할 줄을 알게 하리라. 먼저 예수님은 빌라델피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말씀을 잘 지켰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고 칭찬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현실적으로 겪어야 했던 엄청난 고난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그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극심한 핍박을 받았고, 둘째로 동족인 유대인들에게까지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빌라델피아 지역은 활화산 지대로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환경적인 고통도 겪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고난을 당하는 그들이었지만 그들에게는 그 고난을 감당할 힘이 없었습니다. 주목해야 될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8절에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입니다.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여기서 적다라는 말의 헬라어는 미크로스인데 일반적으로 미크로는 하면 1000분의 1mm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 구절의 뜻은 능력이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정말 미비한 능력을 갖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았고, 그 또한 그 심한 삼중고의 핍박 속에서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초라하게 짝이 없는 정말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상가 한쪽에 자리한 아주 조그만 교회, 집안 농촌에 있는 논밖에 없는 그곳에 세워진 아주 조그만 교회 등 겉보기에는 너무 미약해서 뭐라고 격려할 수 없는 조심스러운 그곳의 교회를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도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강력한 능력, 주권을 가지신 예수님이 그 앞에 열린 문을, 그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들 가운데 열린 문을 두셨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 사이즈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양보다 질, 숫자보다 순종, 능력보다 믿음을 더 중하게 여기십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비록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믿음으로 견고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능력의 문제를 가지고 이리저리 말을 합니다. 나는 달란트가 없다. 나는 능력이 없다. 나는 가지지 못했다. 나는 배우지 못했다 등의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 말씀 굳게 붙잡고 지키지 못한 이유와 핑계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달란트를 가진 사람, 또한 많은 물질을 가진 사람, 많이 배운 사람, 그들도 항상 예수님을 배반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이익에 따라서 요리조리 신앙생활을 빠져나가는 경우를 얼마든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신실하게 주님의 이름을 지키며 배반하지 않는 것은 빌라델피아 교회의 가장 큰 칭찬거리였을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예수님이 보실 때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습니다. 당연히 사람들도 그렇게 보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빌라델피아 교회는 소수가 모인 교회였고 교회 구성원들도 당시 그 사회적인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9절에 사탄의 회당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교회를 핍박하는 유대인들의 모습 모임을 가리킵니다. 이 때문에 이들은 다양한 권력을 지녔으며 재정적으로 넉넉했으며 이들 때문에 빌라델피아 교회는 신앙적 핍박과 환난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핍박과 환난 중에서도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예수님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갔던 빌라델피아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신다고 합니다. 작은 것에, 약한 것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며 반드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일반 상식을 깨트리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환경이나 여건, 갖추어진 역량이 좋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다는 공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이런 여건을 구비하기에 죽은 힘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려운 경우임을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시간이, 사람이, 돈이, 직장이, 환경이 우리를 어렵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믿음을 버리거나 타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지켜주시는 기적과 은혜를 결코 맛볼 수 없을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신앙생활은 생명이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무늬만 믿음의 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이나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을 지킴으로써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에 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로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겨자씨 한 알만의 믿음이 있을지라도 큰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이었지만 믿음 하나로 큰 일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능력이 작은 교회였습니다. 일곱 교회 가운데 재정 자립도가 가장 어려운 교회였습니다. 성도들의 숫자도 가장 적게 보이는 교회였습니다. 산업도 발달하지 않고 재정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능력 탓을 탓하지 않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성실함으로 신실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끝까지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었고 철저히 자신들을 그 위에 올려놓는 믿음의 교회와 성도들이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작은 능력이지만 힘들지만 어렵고 고난 중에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승리하게 될 것이고 큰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빌라델피아는 교회는 작은 능력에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능력이 있으십니까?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내의 말씀을 굳게 잡으며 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곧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빠지지 못하게 하라. 예수님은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 요청하십니다. 10절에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11절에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예수님은 인내의 말씀을 지켜 내가 올 때까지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 성도들은 예수님의 인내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성도들은 그렇게 했으며 그들이 자신의 인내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켰기에 예수님이 시험의 때에 그들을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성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켰고 예수님은 그들을 시험의 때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지켜주실 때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신다는 것은 그들을 물리적으로 시험의 박해와 환난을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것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시험과 박해, 환난을 당할 것이고 그런 시험의 때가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험의 때가 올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2세기 중반에 빌라델피아 성도를 11명이 서바나 감독 폴리갑이 순교할 때 함께 순교를 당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였으나 11명의 성도가 그들 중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키겠다는 말씀이 그들이 순교를 하지 않거나 그들이 박해를 당하지 않는 것이라는 약속이 아니라 모든 박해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약속하셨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지극히 미약한 능력을 가지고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 말씀은 인내의 말씀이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인내의 말씀을 굳게 지키고 붙잡았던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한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본격적으로 인내해야 얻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인내는 기약 없는 기다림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정확한 시기와 때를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다면 그 말씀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숙명이며 삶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번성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약속을 하시고 25년이 지나서야 그의 몸에서 난 이삭 하나를 얻었습니다. 번성과 축복을 주셨는데 25년이라는 오랜 기다림 끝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인내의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견뎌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 이루어지는 것이 오늘 기도하고 오늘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고 오늘 당장 아니면 올 한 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조급한 마음을 기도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성취는 본질적으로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기다림을 통해서 약속의 성취를 바라는 우리의 믿음 성장을 원하십니다. 기다림은 오랜 기다림을 통해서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내 믿음이 성장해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 하나를 낳기 위해서 25년을 기다렸지만 사실 이 25년 동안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성장이요 성숙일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도 나만큼 어쩌면 나보다 훨씬 더 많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 기도 제목을 지연시키고 또 지연시키면서 내 믿음의 성장을 지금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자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인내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성취시켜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말했습니다. 믿음의 삶이란 날개를 펼쳐 저 높은 곳에 단숨에 날아오르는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씩 계속 걸으며 나아가지만 지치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한 걸음씩 계속 걸으며 나아가지만 지치지 않는 삶, 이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 받은 은혜로 단숨에 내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타고난 능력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지치지 않는 삶, 환경에 환물되지 않는 삶, 넘어지지 않는 삶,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삶을 능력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통용되는 세상의 가치관이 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강한 능력을 가지고 로마 군대와 총칼을 겨루어 이겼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세상적인 가치관, 황제 숭배라는 그 무서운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끝내 지켜 이겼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의 가치관이 홍수처럼 우리의 내면 세계에 밀려오고 있습니다. TV나 인터넷을 키며 다양한 대중매체 그리고 핸드폰을 통해 세상의 가치관이 어김없이 우리 내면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홍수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관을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가 될 것입니까? 그렇지만 끝끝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붙들고 나아가는 삶, 때때로 넘어지고 때때로 실족하다 할지라도 정답을 알고 세상의 가치관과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능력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에베소 교회와 버가모 교회 그리고 사데 교회와는 일종의 위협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델피아 교회는 예수님의 오심은 시련의 때를 종식시키는 오심이며 하나님의 영원한 영원한 시민으로 세우기 위한 오심이었기에 이 약속은 위협이 아니라 위로와 소망의 약속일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는 날까지 인내로써 그들이 가진 것을 굳게 잡아 면류관을 빼앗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축제와 경기가 많이 열렸기 때문에 경기에서 우승하시는 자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은 그들에게 익숙한 것이며 꼭 갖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에게는 예수님이 주시는 면류관이 최고이며 그들의 삶 속에 최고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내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붙잡아야 합니다. 인내의 말씀을 붙잡을 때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내가 오늘 비록 약하고 때로는 실족하고 때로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지키려 노력하고 몸부림친다면 그 몸부림을 하나님께서 기이 살펴보시고 우리에게 감당할 힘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면 됩니다. 인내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설교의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만 나중에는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져줍니다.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에 내가 무슨 낙으로 주님을 태우리까? 이 다음에 주님이 너는 내 이름과 평안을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내가 준 유일한 유산이 고난의 십자가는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내가 무슨 말을 대답해야 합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만 나중에는 십자가가 우리를 져줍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 주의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갑시다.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설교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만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져줍니다. 면류관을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십자가, 지금의 십자가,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주실 십자가를 생각하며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인내의 말씀 곧 십자가를 말합니다. 우리가 인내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십자가가 면류관이 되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입니다. 좋은 땅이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는 말씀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말씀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목수처럼 생각하고 모든 힘든 상황을 인내하며 말씀 따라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모든 고생이 끝나고 모든 싸움이 끝나고 모든 시련이 끝나고 영광의 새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빌라델피아 교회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것도 내 면류관을 뺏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면류관을 지키기 위해 내가 가진 것을 인내의 말씀을 굳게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것을 열심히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 믿음, 인내, 말씀 굳게 잡으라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앞으로 잘 하라는 말씀입니다. 일상의 찬양처럼 오늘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인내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게 될 때 주시는 말씀입니다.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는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의 이름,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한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비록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빠질 수밖에 없는 최악의 큰 시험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처럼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내가 작은 능력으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며 예수님이 우리를 성전의 기둥처럼 중요한 일에 끝까지 쓰임받는 교회가 될 것이고 성도가 되게 할 것입니다. 새 이름의 이름을 새겨주심으로 우리가 걸어간 믿음의 길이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길임을 인정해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 더 좋은 조건과 능력을 가졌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이 누구에게 문을 열어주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열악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면 세상의 그 어떤 권세도 막을 수 없고 우리 앞에 굴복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린 문을 허락하십니다. 작은 능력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그리고 인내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홍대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믿음과 삶 찬양하겠습니다.